일단 오늘 주제는 그냥 AI in Cardiovascular Disease라는 제목으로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사실 뭐 제가 AI 전문가는 아닌데 최근에 여러 뭐 트렌드라든가 학회에서도 이런 얘기가 좀 나와서 저도 한번 정리를 하고 한번 이런 내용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졌으면 하는 마음에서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거에 대한 관심을 가지게 된 이유가에 대해서 먼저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예전에 2016년에 OCT, Optical Coherence Tomography라는 이제 intravascular imaging modality 영상이죠. 영상을 가지고 어떤 physiology, stenosis 정도를 평가하는 physiology를 hemodynamics를 측정하고자 하는 이런 시도를 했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이제 우리가 CFD라고 해서 Computed Fractional Flow Reserve를 측정하는 쪽으로 해서 시행을 했었는데, 문제는 여러 가지 이제 velocity나 여러 가지 뭐 flow의 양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알 수 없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assumption과 그다음에 computing을 하는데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유용할 수는 있겠지만 실제 임상에서 사용할 수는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었고요. 이런 것들을 어떻게 임상에서 사용하려면 시간을 줄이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보다 정확하게 하는 게 중요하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지금 보이는 것 같이 이제 우리가 이게 이니셜의 angio를 찍은 거하고 보시면 이게 2년 후에 우리가 angio랑 OCT를 시행한 영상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이걸 2년마다 이렇게 하면은 뭐 이렇게 정확하게 볼 수는 있겠지만 사실 환자한테도 힘들고, 두 번째는 이제 이런 비용들이 굉장히 많이 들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이런 영상을 얻는다 하더라도 이 영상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치료를 해야 될지에 대한 어떤 가이드라인이 명확하지 않은 게 현실인 것 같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아마 이런 영상들이 추후에 어떻게 변할지에 대한 예측이 가능하다 그러면은 그에 대해서 어느 정도 시점에 검사를 한다든가 치료를 할 수 있는 어떤 가이드라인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조금 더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현재 어떤 다른 방법으로는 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이런 machine learning이라는 어떤 기법이 이런 것들에 대해서 도움을 좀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먼저 앞부분에 대해서 인공지능이라는 말 자체에 대해서 아마 굉장히 많은 얘기가 있긴 있었지만 최근에 이런 인공지능이라는 것 자체에 대해서 유승찬 교수님이 이런 하나의 강좌를 개설한 게 있어서 제가 잠깐 뭐 좀 발췌를 해가지고 간단하게 좀 먼저 설명을 드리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인공지능이라는 말 자체는 1950년도에 있어서 컴퓨터 과학자들에서 만들어진 용어라고 알려져 있고요. 최근에 한 10년 정도 전부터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실제 이게 인공지능이라는 말이 나오게 된 background, historical한 background 자체 하나 중에 하나는 그 세계 제2차 대전 중에 그 앨런 튜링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게 영화에도 나왔었는데 이 영화에서 결국 독일어 자체를 이제 암호를 해석하는 데 있어서 이것을 암호를 어떻게 잘 해석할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을 하면서 이런 것들을 했었는데 결국 여기서 이제 나온 게 튜링 테스트라는 것이 나왔는데 이 기계라는 거를 만들었는데 이게 기계가 정말 생각하는지 안 생각하는지를 평가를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실제로 이 기계가 하는 거랑 인간이 하는 거랑 실제로 이렇게 했을 때 다른 C라는 사람이 실제로 누가 인간인지 판별하기가 어렵다 그러면 이 기계가 지능을 가지고 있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어떤 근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이런 용어가 나왔고요. 실제 지능이라는 사전적인 정의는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래서 보면 옥스포드뿐만 아니라 하워드 가드너의 미국 심리학자라든가 레벤 포이어스타인이라고 해서 이스라엘에 있는 어떤 심리학자, 그다음에 데이비 웩슬러 지능 검사라는 게 있죠. 그래서 이런 여러 사람들뿐만 아니라 사전적인 의미도 굉장히 좀 다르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능에 대한 명확한 정의가 없는 상태에서 되게 이제 인간의 지능을 컴퓨터가 흉내내도록 하는 연구 분야인 인공지능은 매우 어려운 연구 분야이기 때문에 아마도 아직도 이런 실천적인 정의, 행동을 통한 정의로 이런 앨런 튜링이 고안한 튜링 테스트가 인공지능에서 유용할 수 있을 거라고 이제 얘기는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런 인공지능이라는 말 자체는 언제 나왔냐면 1956년에 미국의 다트머스 대학교에서 열린 학회에서 그 당시에 이제 assistant professor 조교수인 존 맥카시가 이런 생각하던 기계라는 용어에서 이제 인공지능이라는 용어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다트머스 워크샵에서 인공지능이라는 용어를 사용한 이후로 계속 현재까지도 인공지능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인공지능 자체는 아까 말씀드린 1956년에 생겼지만 초기에는 이게 굉장히 잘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했었는데 이게 1970년이 넘어가면서 한번 인공지능 자체에 대한 회의가 왔고요. 다음에 다시 이제 인공지능이 희망을 가지고 다시 이제 어떤 많은 연구들이 진행됐다가 다시 인공지능이 겨울이 왔습니다. 보시면은 초기에는 이게 프로토타입으로 인해서 했지만 실제로 이걸 해보니까 이게 맞는 데 있어서 굉장히 제한점이 많다. 특히 이제 미국에서 초기 이제 2차 대전 이후에 러시아어를 번역하는 과정에서 이런 인공지능을 도입을 했었는데 그 자체가 굉장히 평가에서 적절하지 아직까지는 이런 충분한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지 못했다라고 판단을 하면서 이런 것들이 인공지능이 다시 이제 어떤 어려움에 처했다가 다시 이제 인공지능의 어떤 열풍이 불었던 시기가 요 두 개가 되겠고요. 세 번째로 이제 최근에 이제 했던 것 자체가 결국은 이런 이 WWW라는 어떤 여러 가지 이제 web-based의 어떤 기술들이 발전하고 그에 따라서 여러 가지 데이터들을 공유를 더더욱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인공지능의 2차 겨울 자체는 이제 인공지능 자체가 이걸 계속 트레이닝을 시키긴 하는데 그 이상을 어떻게 할 수 있는 인간의 능력을 도달하는데 문제가 있다라는 생각에서 이게 왔다가 어떤 딥러닝이라 해서 생각하는 기계가 되는 거죠. 진짜로 이제 스스로 생각해서 스스로 발전하는 어떤 알고리즘 자체가 발전하면서 최근에 아마 2016년에 아마 선생님들도 여러 매체를 통해서 보셨겠지만 구글의 알파고가 결국 이세돌을 이기면서 엄청난 잠재력을 보여주면서 최근에 이제 이런 발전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념 자체는 인공지능이라는 게 가장, 가장 큰 개념이고요. 그 다음에 기계학습, 머신 러닝이라는 자체는 인공지능의 한 분야로서 어떤 프로그램이 없이 어떤 데이터를 계속 주고 그거의 어떤 방법, 러닝하는 방법을 통해서 스스로 이제 어떤 기계 자체 이제가 그거를 배워 학습하는 프로그램 자체를 기계학습, 머신 러닝이라고 그러고, 근데 딥러닝 같은 경우는 스스로 이제 가르쳐주는 거 없이 어떤 데이터만 줬을 때 그 데이터를 가지고 스스로 공부를 해서 그걸로 통해서 학습하는 프로그램을 이제 딥러닝이라고 해서 조금 더 이제 발전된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머신 러닝은 앞서 말씀드린 지도학습이라고 해서 역시 어떤 데이터에다 labeling을 하면 labeling해서 그걸 계속 학습을 통해서 점점점 이제 그거 학습한 내용을 터득함을 통해서 그걸 통해서 이제 정확하게 prediction 할 수 있는 이런 모델이 되어 있고요. 비지도학습은 unsupervised learning이라고 해서 labeling을 하지 않지만 얘가 스스로 판단을 해서 데이터를 주고 나면은 그걸 이제 이런 식으로 카테고리를 만들어 가지고 아, 이게 비슷한 카테고리구나라고 이제 인식을 하면서 점점점 이 카테고리를 줄여 나가면서 조금 더 specific하게 디테일하게 이제 러닝을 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Reinforced learning을 강화학습 같은 경우 대표적인 경우가 이제 알파고 같은 게임 분야인데요. 결국 이제 맞으면은 어떤 보상을 해주고 틀리면은 그거에 대한 여러 가지 이제 액션을 취해주게 함을 통해서 계속 이제 어떤 적절하게 갈 수 있는 올바른 방향으로 갈 수 있는 방향으로 계속 지도를 하는 이런 게 이제 강화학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머신 러닝 알고리즘은 지도학습, 비지도학습, 강화학습에 크게 나누고 각각의 방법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런 방법들은 뭐 저도 이제 구체적으로 제가 사용하는 건 아니라서 이런 방법이 있다라는 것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결국 이런 것들이 그냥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어떤 머신 러닝의 개념을 더 떠나서 딥러닝의 개념으로 이제 들어가게 되는데 거기서는 이제 스스로 배워서 스스로 학습을 해서 그거에 대해서 현재 상황에서 좀 더 나은 상황으로 나갈 수 있는 방향으로 가야 되는 이런 식으로 가기 위해서는 결국 조금 더 다른 개념이 필요하겠다. 그래서 결국 신경세포 구조와 비슷한 이런 perceptron이라는 이런 인공신경세포를 개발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은 이제 구조로 해서 인풋이 들어가고 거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 계산을 통해서 출력을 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보면 인풋 구조와 이렇게 숨겨진 여러 가지 프로세스 여러 단계를 통해서 결국 이렇게 아웃풋이 나오게 되는데 초기에는 이런 것들이 이 고양이라는 것들을 학습하게 되면 처음에 고양이 확률 30%였던 게 그 후에 여러 가지 이런 이 안에 이 히든 프로세스 안에서의 여러 가지 파라미터들의 가중치를 이제 조절을 스스로 함을 통해서 점점점 이 픽셀에서 보이는 이미지 자체가 그 고양이의 확률을 이제 높여주게 되고 이런 것들을 점점점 더 하게 되면은 굉장히 확률적으로 이런 것들이 높아지게 된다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 딥러닝 자체는 전통적인 머신 러닝에 있어서의 이제 문제점 중에 하나는 이렇게 28%, 26% 정도 오차 인식률이 존재했다 그러면은 이게 딥러닝 기술이 개발이 되면서 점점점 매년 이렇게 떨어지게 됩니다. 근데 결국 인간이 어떤 이 오차 오류 수준이 보통 5%라고 그러는데 2015년 이후로는 이 5%의 오류 수준을 이 딥러닝 인공지능 자체가 이제 돌파하게 됩니다. 그래서 2017년 이후로는 더 이상 이제 오차율 감소가 더 이상 진행되지 않을 가능성이 있어서 더 이상 이런 경진대회를 하지 않는다고 얘기를 알려져 있는데 현재 상황에서는 이러한 neural network, 신경망 모델 자체를 통해서 딥러닝을 통해서 이러한 imaging 판별 수준 자체가 거의 인간의 수준을 넘어섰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런 얘기를 하게 된 고민 중에 하나는 사실 최근에 심장학회에서 추계학술대에서 아마 가셨는지 모르겠지만 이런 세션이 있었습니다. 이게 machine learning 세션이었는데요. 여기 박상호 교수님도 참여를 하셨는데 우리 병원에서 보면은 medical AI 이학승 대표하고 나군호 교수님 저희 우리 병원에서 했었죠. 그다음에 서울의대 윤현희, 그다음에 로보틱스 LN 로보틱스 변재익 대표가 이제 강의를 했었는데 이학승 이 대표는 서울대학교 심장내과 fellow를 하다가 나가서 이제 이렇게 같이 몇몇의 동기들과 같이 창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제 여러 가지 스마트 솔루션을 이제 하고 있고요. 특히 이제 심전도를 통해서 알고리즘을 통해서 여러 가지 다른 예측을 하는 쪽으로 현재 진행을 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학승 대표가 얘기하는 것처럼 사람이 어떤 예측을 하는 것보다 이 딥러닝을 통해서 예측하는 것 자체가 뭐 사람이 이제 발견하지 못하는 feature를 이제 확인함을 통해서 보다 정확하게 어떤 예후 예측이라든가 혹은 prediction을 할 수 있는 하나의 어떤 솔루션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고요. 두 번째로 나군호 교수님이 네이버에서 지금 하는 역할 중에 또 보면 네이버에서도 굉장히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음성 인식이라든가 혹은 그 어떤 사람이 말하는 거에 대한 response를 적절하게 반응할 수 있는 이런 인공지능의 개발에 있어서도 이미 어느 정도 개발이 됐고 그런 부분을 조금 더 이제 개선해 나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 하나는 최근에 이제 암젠에서 이런 세션이 있었습니다. Artificial Intelligence라는 세션이 있었는데 저도 여기 참여를 했었고 보면 존스 홉킨스의 마이클 블라라는 분이 그 coronary calcification을 통해서 coronary age를 이제 calculate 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병원의 허준영 교수가 최근 한 스터디라든가 윤덕용 교수님이 얘기를 했었고 이거는 이제 심장 혈관 쪽의 세션이었고 bone하고 hematology, oncology 등의 세션이 있었는데 거의 한 등록 인원이 한 3,000명 정도 될 정도로 굉장히 관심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AI가 이제 의사를 대체할 수 있을까라는 얘기를 고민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최근에 데이터 뭐 어떤 그 미디어에서도 보면은 의사가 하는 일 한 70% 2030년에 AI도 한다라는 이런 데이터가 2017년에 이미 나온 바 있습니다. 초기에 나온 데이터는 보면 JAMA에서 이런 AI가 망막 diabetic nephropathy를 예측하는데 굉장히 예측력이 높죠. 거의 뭐 AUC가 99% 정도까지 나오는 이런 데이터를 발표한 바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많이 하는 이미지 영역에서 결국에는 이런 chest X-ray에서 어떤 pneumonia라든가 다른 어떤 abnormality 찾는 이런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그 용인 세브란스 윤동현 교수님이 이제 의 슬라이드인데 제가 선생님의 허가를 받고 좀 가져왔습니다. 보시면은 실제 용인 세브란스에서 하고 있는 일인데요. Chest X-ray가 찍히면은 먼저 AI가 먼저 전체를 판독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판독을 하면서 보니까 여기 보면은 이런 brightness level의 어떤 threshold를 정해놓고요. 그 threshold 이상이 되거나 이하가 되면은 이런 식으로 보면 pneumothorax를 이제 찾아내는 이런 역할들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AI가 실제로 이제 적용되는, 의료에 적용되는 게 용인 세브란스 이렇게 chest X-ray뿐만 아니라 삼성병원에서도 일부, 그다음에 아산병원에서도 일부가 미리 screening 목적으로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이미 이제 나온 데이터는 2019년 Lancet의 publication 데이터 보면은 normal sinus rhythm에서 AFib을 예측하는 데 있어서 어느 정도 예측력을 가질 수 있다라고 이제 보면 AUC가 0.87, 0.90까지 나오는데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메이오 클리닉에서 이미 데이터를 내놨고 여기 메이오 클리닉에서는 이미 이런 모델을 통해서 이제 회사를 창업해서 굉장히 많은 invest를 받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허준영 교수님이 2022년 Neurology에 최근에 발표한 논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저자에 들어가 있는데 결국 stroke를 경험한 사람에서 CAD CT를 찍었는데 그 CAD CT를 찍은 거를 이제 바탕으로 해서 stroke를 경험한 사람에서 정말 그러면은 CAD가 예측력이 얼만큼 되느냐, 예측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느냐라고 해서 여러 가지 모델을 넣어서 봤더니 한 0.76 정도의 예측력을 가지고 특히나 이제 obstructive CAD라고 해서 50% 이상을 이 좁아진 환자들이 얼마만큼을 예측할 수 있는지를 봤더니 보면 이것도 한 0.7 정도의 예측력을 가진다. 그럼 이 0.7이라는 것 자체가 사실은 이게 상대적인 수치이기 때문에 이거를 객관적으로 얼마만큼 정확하냐 비교를 해봤는데 실제로 어떤 specialist, physician이 그럼 예측을 해봐라. 이런 stroke 환자에서 이 정도의 어떤 clinical value를 주고 예측을 해봐라 했을 때 한 0.6%가 안 되는 거에 비해서 굉장히 machine learning 모델에서 0.7이 넘어가는 이런 좋은 모델을 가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한 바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비교한 것 자체가 Framingham risk score랑 비교를 했었어도 훨씬 더 이제 이런 예측력이 좋음을 통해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이런 machine learning을 통해서 이런 또 다른 질환을 가지고 있는 환자에서 다른 질환을 예측을 할 때 어느 정도 예측력을 가지고 그 다음에 어떤 정도의 검사를 recommendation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하나의 중요한 어떤 소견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이러한 데이터를 사용함에 있어서 한 가지 데이터를 뭐 본인 데이터로 이제 트레이닝을 시키면은 우리 병원 데이터를 시키면 우리 병원 데이터를 넣으면은 굉장히 데이터가 잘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overfitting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굉장히 다기관 데이터를 넣어서 다른 데이터에서도 충분히 어떤 트레이닝을 시키고 그 다음에 실제로 이런 것들이 다른 데이터에서 충분히 working을 하는지에 대한 이제 이런 것들이 작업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는 굉장히 많은 양의 어떤 다기관 데이터가 필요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더 나아가서는 이제 이런 것들이 실제 이걸 임상에 사용할 수 있느냐, prediction 모델을 만들었는데 실제로 사용할 수 있을까라고 해서 최근에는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제 random trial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prediction 모델을 만들고 이런 것들이 실제로 working을 하는 이거를 사용했을 때와 사용하지 않은 군에서 intervention 군과 그렇지 않은 usual care 군에서 이게 했을 때 보니까 결국 intervention 군에서 이 경우에 있어서는 결국 그 EKG, ECG를 보고 ejection fraction이 50% 미만인 환자를 찾아내는 이런 역할들에 있어서 intervention 이런 AI를 사용했을 때 이런 것들을 찾아내는데 훨씬 더 유용하게 찾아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한 바 있습니다. 이건 이준상 교수님 lab에서 하는 건데 이런 식으로 해서 그럼 실제로 이런 것들이 임상은 아닌데 아직은 임상 데이터까지는 가지는 않지만 이런 것들을 어떻게 소프트웨어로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잠깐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환자의 어떤 데이터 정보를 이제 뽑아내고요. 그래서 뽑아내면 CT라는 데서 이제 우리가 coronary artery를 이제 extraction, segmentation을 자동으로 하고 여기 이승준 교수님 보이시죠? 이렇게 이승준 교수님이 이렇게 데이터를 어느 정도 이렇게 집어넣으면은 FFR이 이제 prediction이 됩니다. 이제 prediction이 바로 되기 때문에 이거는 거의 이제 우리가 어떤 CFD까지 이제 machine learning을 한 모델인데요. 이런 식으로 모델을 만들면은 실제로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런 것들이 컴퓨터에서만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홀로그램 형식으로 띄워서 이런 식으로 띄워서 이제 어디든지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볼 수 있는 이런 구조로 하는 게 어떤 목표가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을 이제 같이 저희가 할 수는 없기 때문에 공대랑 같이 할 수 있고요. 또 하나는 최근에 이제 이런 그 ERC라고 그래서 Engineering Research Consortium에서 이제 스마트 혈류 역학 기반 정밀의료 플랫폼 연구센터를 저희가 수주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2세부에 들어가 있는데 결국 이거는 여러 가지 clinical 데이터뿐만 아니라 imaging 데이터를 같이 넣어서 환자의 어떤 하나의 어떤 index를 구함으로 인해서 그거를 통해서 추후에 그 환자의 어떤 outcome을 예측하고자 하는 게 이 연구과제의 최종 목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 7년을 기준으로 하고 연구개발비는 한 155억을 정부에서 이제 지원을 받는 것으로 되어 있고, 거기다 이제 매칭 펀드를 이제 회사와 같이 여러 회사가 이제 필립스라든가 GE라든가 여러 회사들이 같이 참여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런 것들이 이제 추후에 어떻게 잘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현재까지는 이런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게 현재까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이제 구체적으로 들어가면은 그래서 이런 데이터들을 조금 더 이제 현실적으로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 해서 저는 이제 Imaging Registry Extended Registry에서 2년 follow-up 데이터를 현재 모으고 있습니다. 현재는 한 300명 정도 환자들이 모아져 있고요. 이런 것들이 이제 이런 plaque 자체가 이 하나하나 annotation을 또 해봤는데 이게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이제 첫 번째 machine learning을 좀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거는 아산병원 강수진 교수님이 하신 내용인데 angiography를 machine learning에서 FFR imaging을 그리고 physiology로 이렇게 한 데이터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같이 비슷한 데이터이기 때문에 넘어갈 거고요. Intravascular imaging을 통해서도 이렇게 machine learning을 통해서 이제 FFR을 구한 이런 데이터들을 이제 발표한 바 있습니다. 그럼 이런 것들이 그냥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런 것들을 사업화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까 말씀드린 여러 가지 이런 심혈관 OCT 데이터를 CFD 시뮬레이션이 아니고 정말로 이 여기서 나온 영상만 가지고 machine learning 했을 때 어떨까라고 해서 한 게 이제 차정준 교수님이랑 2020년에 이 숫자가 많지는 않지만 여러 가지 파라미터를 구하고 그걸 통해서 machine learning을 했을 때 실제 correlation 0.8 정도 되고 accuracy가 90% 정도로 되는 것을 이제 확인하였습니다. 이제 문제는 여기서도 보이는 것처럼 machine learning이 overfitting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추후 validation이 필요하긴 하지만 굉장히 어떤 promising한 결과라고 생각을 했고요. 더더군다나 초기의 데이터를 이제 한 100명을 더해서 한 284명의 데이터를 조금 더 확대를 해서 저희가 여러 가지 처음에는 left anterior descending artery에서 했던 거를 whole coronary artery territory로 extension 했을 때도 역시 accuracy가 거의 비슷한 정도로 이제 보임을 통해서 이런 것들이 가능하겠다. 그래서 추후에 이런 것들을 조금 더 validation 할 수 있는 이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앞서서 말했듯이 현재 imaging을 가지고 앞으로 imaging을 어떻게 prediction 할 거냐라는 게 좀 하나의 고민인데요. 현재까지는 이런 여러 가지 hemodynamics 한 어떤 index를 통해서 shear stress, wall shear stress가 plaque, structural plaque stress 여러 가지 이제 인자들을 이제 저희가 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해서 추후에 이런 것들이 plaque이 어떻게 변했을 때 어떤 인자가 어떻게 영향을 미쳤는지를 이제 한 데이터가 이제 2019년도 European Heart Journal에 이제 실린 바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데이터들이 또 가지고 할 수는 있겠지만 또 하나 이제 machine learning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최근에 이의호라고 김희영 박사라고 시스템 의학부의 이제 이쪽 machine learning, imaging machine learning 전문가가 우리 병원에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의 어떤 현재 이제 학생인데요. 그 학생이 이제 충남대 의대를 나왔고 현재 이제 공중보건의로 있는 학생인데 이 학생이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어서 같이 지금 하고 있는 부분을 잠깐 말씀드리면 Pix2Pix TensorFlow라는 이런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다음과 같은 이미지를 input하면 아웃풋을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 프로세스에 통해서 만들어내게 됩니다. 이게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결국 이걸 넣고 나서 이미지가 나오면 아웃풋이 나오면 이게 맞냐 틀리냐, 이게 적절하지 않냐 적절하지 않냐를 판별해서 적절하지 않으면 얘가 다시 들어가서 다시 돌려가지고 계속 이런 반복되는 과정을 통해서 결국 원하는 이미지를 찾아낼 때까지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는 이런 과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보면은 이 input 이미지가 initial OCT 이미지고요. Real follow 2년 후에 follow 똑같은 section에서 follow 이미지를 이렇게 넣어줍니다. 굉장히 많은 데이터를 넣어주게 되면은 결국 처음에는 이런 식으로 굉장히 뭐 흐릿하게 나오다가 이런 것들이 점점 점점점 돌아감에 따라 한 100번, 뭐 200번 돌아가게 되면은 두 번째 이미지와 거의 비슷한 이미지까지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이것도 비슷한 이미지고, 이것도 비슷한 이미지고, 이것도 비슷한 이미지로 만들어내겠다. 이제 문제는 이제 이런 것들이 데이터가 많지 않으면 이제 결국은 overfitting이 되게 돼서 굉장히 비슷한 영상을 만들어내긴 하지만 이게 정말로 real 이미지인지에 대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많은 데이터를 가지고 저희가 현재는 데이터 testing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문제점 중에 하나는 딥러닝 자체의 문제점 중에 하나는 사실 이게 어떤 프로세스에 의해서 이게 일어나는지를 설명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거고요. 두 번째는 결국 이제 overfitting의 문제인데 이 overfitting의 문제는 결국 더 많은 데이터를 가지고 혹은 우리가 병원이 우리가 이제 testing하거나 만들어진 어떤 <clears throat> 데이터가 아니고 또 다른 데이터를 이용해서 이런 것들을 validation하는 작업들이 꼭 필요하다. 그 다음에 또 하나 ethical criticism이 있는데 이게 문제가 생기면은 현재 국내에서는 이 임상에 이제 적용하는 데 문제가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책임 소재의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physician도 문제가 되고요. 그 다음에 만든 회사도 문제가 되고 병원도 다 책임을 져야 되는 현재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결국 이런 것들은 이제 다른 그룹에서 replication이 꼭 돼야 된다라는 거고요. 또 하나는 이게 그러면 얼마만큼 정확한 게 정확하냐에 대한 기준 자체가 아직은 좀 명확하지 않다는 여러 가지 limitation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 현재 트렌드는 이거는 이제 윤동현 교수님의 슬라이드인데요. 초기에는 artificial intelligence가 진단하는데 어떤 도움이 됐다 그러면 그게 이제 결국에는 리스크를 prediction하는 쪽으로 쭉 가고 있고, 결국에는 최근에 이제 여러 트렌드는 이런 outcome이나 cost effective 평가를 하는 이런 trial 쪽으로 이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서도 보여드린 것처럼 Nature Medicine에 나온 trial처럼 이런 최근에 이제 prediction 모델을 randomized clinical trial을 통해서 어떤 validation 할 수 있는 쪽으로 이제 가고 있어서 그런 게 돼야지 추후에 임상에 좀 적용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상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